나의 구원간증. 어려서부터 내게는 죽음의 공포가 늘 따라다녔다. 귀신 이야기를 듣거나 공포 영화를 본 날은 두려워 잠을 설치고 어두운 골목길을 제대로 가지 못할 정도로 겁이 많았다. 어쩌다 천국과 지옥의 이야기를 들으면 사실처럼 느껴져 무척 두려웠다. 모든 사람이 죽어서 천국이나 지옥에 간다면 과연 내가 갈 곳은 어디일까? 그 당시 천국은 착한 일을 많이 해야 갈 것처럼 이야기했기에 내 행동을 보면 전혀 그렇지 않아 더욱 무서웠다. 아버지에게 야단과 체벌을 많이 받고 자라서인지 권위자에게 다가서지 못하고 경직되어 살았다. 자존감은 낮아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내가 보통 사람과 다른 무능력한 사람인 줄 알았다. 중학교 삼 학년 가을 문턱에 주무시던 아버지께서 돌연사하셨다. 하루아침에 당한 청천벽력 같은 일이었다. 내가 장녀이니 초등학교 일 학년 동생까지 줄줄이 딸만 넷을 키워야 하는 사십 대 초반의 엄마에게는 말할 수 없는 충격이었을 것이다. 다행히 구멍가게 하나 있어서 엄마는 근근히 가게를 꾸려나가셨다. 몇 달이 지나고 인근 교회의 교회학교 여선생님이 우리 가게로 전도를 나왔다. 엄마는 시간을 낼 수 없어 일단은 우리 자매들만 보내기로 했다. 교회의 첫 발을 들여놓은 나는 무척 수줍음을 탔다. 예배 후에 새신자 교육을 받게 되었다. 선생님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모두 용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마음속으로 영접하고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으로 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다. 그 말에 귀가 솔깃했다. 어려서부터 갖게 된 의문인 어떻게 하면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갈 수 있을까에 대한 해답이었다. 예수님을 영접할 사람은 손을 들라는 말에 내 손을 번쩍 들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온전히 믿지 못했다. 성경은 마치 사람이 지어낸 말 같았고 인간이 신을 만들어 어려울 때 빌면서 평안을 얻으려고 공통으로 약속을 한 것처럼 여겨졌다. 이처럼 생각이 많고 복잡한 나는 단번에 믿지를 못했다. 그해 여름 수양회를 따라갔다. 놀러가는 줄만 알았는데 집회와 기도회가 전반적으로 많아 실망을 했다. 집회 후 기도회 시간에 아이들이 눈물을 줄줄 흘리며 기도했다. 처음 보는 장면이라 충격이 컸다. 어떻게 자기네들이 만든 신을 진짜처럼 믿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를 할까?
그러자 이런 생각들이 꼬리를 물었다. 이들만 이러는 게 아니다. 우리나라의 다른 교회에서도 그럴 것이고 나아가 전 세계의 기독교인도 이럴 텐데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같이 눈물이 나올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진짜 계시는 게 아닐까? 우리가 신을 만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를 만드셨다면? 그분이 진짜 계시다면 나도 믿겠다며 성경책에 하나님을 영접했다는 글과 날짜를 적었다. 이때부터 크리스천이 되었다. 그렇지만 그 뒤로도 수없이 나는 구원의 확신이 흔들렸다. 구원의 초청 때마다 결신했다. 왜냐하면 믿음 플러스 행위로 구원을 받는 줄 알고 조금이라도 죄를 지으면 한심하게 생각하여 정죄감이 컸다. 그래서 다시 깨끗이 시작하려고 자꾸 결신을 했다. 고등부 전도사님이 시편 오십일 편에서 다윗이 간음, 살인죄를 짓고 회개할 때 십이 절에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소서라는 말씀으로 설교하셨다. 구원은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이므로 죄를 짓고 나면 다만 구원의 즐거움이 사라진다고 하셨다. 그 말씀이 내게는 큰 해방감을 주었다. 이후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지 않고 구원의 즐거움의 회복을 위해 기도할 수 있었다. 그렇지만 율법주의가 강한 교회에서 배우고 엄격한 아버지의 역량에 따라 내 안에는 율법주의가 자연스레 자리 잡고 있었다. 주일날에 동생들이 티비를 보면 강제로 끄고 말을 듣지 않는 동생들에게 폭력을 휘둘렀다. 하나님 아버지와의 사랑의 관계를 모르고 그저 나의 의로움으로 구원에 이르는 줄 알고 늘 행위에 조심했다. 구원은 받은 것 같은데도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주실까봐 늘 두렵고 힘겨운 신앙생활을 했다. 도덕, 윤리적으로 주님을 알았으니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머리로만 알고 어쩌다 응답을 크게 받으면 주님이 나를 사랑함을 느꼈지만 이내 두려운 하나님으로 다시 돌아가 율법주의와 금욕주의가 강한 모습으로 섬기며 살았다. 겉으로 보면 주님을 위해 열심을 다해 섬기고 사람들에게 전도하고 참으며 살았으니까 남들에게는 나의 영적인 진보를 보였다고 할 수 있다. 물론 구원은 점진적인 성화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일어서고 넘어지고를 반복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지만 말이다. 그 외에도 우울감과 허무함이 늘 나를 지배하고 있었다.
무엇을 하든지 기쁨이 없고 허무했다. 자살을 시도할 정도로 나는 삶의 의욕이 없었다. 정말 복음을 듣지 않았더라면 나는 벌써 자살을 했을 것 같다. 지옥 때문에. 지옥의 존재를 믿으니까 함부로 죽지는 못하는 대신 늘 죽음을 생각하며 살았다. 우울과 죽음에 대한 생각이 떠나지 않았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면에는 율법주의가 있으니까 일 중독자처럼 섬기고 인간적으로도 인정받으려고 무던히 애를 썼다. 특히 우리 부부를 개척교회 목회자로 부름받고서는 어느 정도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주님의 음성도 들었기에 신앙적으로 성장했다고 생각했다. 새벽기도, 저녁기도, 예배 전 한 시간씩 준비기도, 일절 티비와는 담을 쌓고 세속적인 장소에는 전혀 출입하지 않으려 하고 수도원처럼 스스로 갇혀 주님과 교제하며 살려고 했었다. 주님과의 교제를 이룰 때는 무척 기쁘고 행복했지만 남편이나 그 밖의 식구들을 볼 때 신앙적으로 불만이 많았다. 개척교회 사역에 적극적으로 열심을 내지 않는 남편과 엄마의 양육대로 자라지 않는 자식들을 정죄하고 몰아붙이기도 했다. 결국 부부가 하나 되지 않고 딸도 시험이 든 채 팔 년 만에 교회를 접게 되었다. 이 즈음에 먼저 연락을 주신 십 년 전에 잠시 멘토로 나를 이끌었던 그분과 연결이 되면서 나의 두 번째 거듭남의 프로젝트가 시작되었다. 삶의 예배가 결여된 나의 생활, 나름대로 경건하다고 여겼는데 알고 보니 집안의 탕자 바리새인이었다. 세리를 향해 저와 같지 않아 감사하다고 자기의 신앙 목록을 자랑스러워하던 바리새인이 곧 나였다. 남편보다 기도 많이 하고 경건한 모습을 유지했다고 자부했지만 가장 중요한 주님의 마음은 없었고 행위로서 경건 생활을 가늠하려고 했기 때문이었다. 머리에서 가슴으로 오는 여행이 가장 멀다고 한 것처럼 나의 죄를 회개해야 하는 게 쉽지 않았다. 다행히 목사님의 지도로 삶의 예배를 세워나가며 무지하여 죄 가운데 있던 습관들을 하나하나씩 정리했다. 멘토 목사님의 영혼들을 대하는 태도를 접하고 대조적으로 사랑 없이 사람들을 대했던 과거에 내가 얼마나 부끄러웠던지 주님께 죄송했다.
나의 거짓된 경건을 깰 수 있었던 토설기도를 이때 알게 되었다. 그건 정말 신앙생활의 터닝포인트였다. 교만하고 자기 의가 커서 남편보다 낫다고 생각한 내게 덮어놓고 회개하라고 한다면 회개가 단번에 나올 리가 없다. 오히려 원망과 분노와 억울함의 쓰레기가 가득하여 그것부터 치우는 게 순서였다. 하나님은 이런 나를 가장 잘 아시고 토설기도라는 도구를 주셨다. 토설기도 하면서 쓰레기가 다섯 달 동안 나왔다. 평생 감춘 쓰레기 분량이 참 어마어마했다. 외식하면서 사랑하는 척했던 내 안에 나도 모르는 쓰레기들이 나올 때마다 충격을 받았다. 남편, 시어머니, 자식, 예전 교회의 성도들, 후배, 돌아가신 아버지, 친정 식구 등 정말 끝이 없었다. 쓰레기가 어느 정도 빠지고 나니까 그 밑에 감춰진 진짜 나의 모습이 노출되었다. 악하고 교만하고 용납하기 싫은 내 모습이 숨어 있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나를 토설하며 진짜 회개가 터지기 시작했다. 집안의 탕자의 귀환을 이루어 가셨다. 자기 의가 내려졌다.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그동안 하나님 자리에 앉아 하나님처럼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했다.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 억울해하고 그 원망을 결국 하나님께로 돌렸다. 가장 큰 죄는 하나님을 믿지 못해 내가 하나님의 역할을 했던 것이다. 말로는 주님 주님 하면서 실상은 내가 삶의 주인이었다. 이 같은 죄를 보여주시고 돌이키게 하신 주님을 사랑한다. 토설기도를 몰랐으면 여전히 자기 의로 자신이 경건하게 신앙생활 잘하는 줄 착각하다가 하나님의 어떤 심판을 받게 될지 끔찍하다. 구원은 단번에 이루어지지만 삶의 예배, 곧 성화의 과정을 거치면서 점진적으로 완성되어져 가는 것이다. 곧 좁은 문으로 들어가면 좁은 길로 계속 가야 하는 것이지 좁은 문만 통과하고 끝나는 게 아니다. 앞으로도 주님과 친밀함 가운데 동행하며 그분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며 하루하루 살아가게 하실 것을 믿으며 감사를 드린다.